윤석열과 내란 세력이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미치광이 반란숙의 윤석열은 어떻게든 시간을 끌어보기 위해서 헌재 변론 기일을 추가하고 기일이 잡히면 또 핑계를 대서 연장을 시도합니다. 내란 동조 세력들은 온갖 악랄한 방법을 동원해서 대한민국을 무질서한 세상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법원을 침탈하고 헌재를 공격하는 것도 모자라서 민주성지 광주에서 충돌을 유도합니다. 광주가 어떤 곳입니까? 전두환 신군부가 정권을 찬탈하기 위해서 계엄군을 보내 수많은 시민들을 학살한 곳 아닙니까? 다른 곳도 아닌 그곳 광주에서 계엄을 옹호하는 집회를 갖는다면 그건 사람이 할 짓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나라를 무너뜨려서라도 자신의 죄를 덮고 목숨을 연장해 보려는 구차한 시도. 아무리 그래도 진실은 덮을 수 없고 역사를 멈춰 세울 수는 없습니다.